솔로즈 넘버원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KBS 개그맨이자 지금 현재는 또 유튜버로도 활동하고 있고, 또 지금 이 순간엔 솔로즈 마곡지점 점주로 나온 임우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단은 다른 어떤 성인용품점에 비해서 이제 또 시스템이 좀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물건을 받아오거나 물건을 비치하거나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도 없고 굉장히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인테리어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처음에 시안이나 이런 것들, 인테리어 시안하는 것들을 봤을 때 이 약간 노란색의 어떤 이런 화사한 느낌의 인테리어 있잖아요. 보통은 이제 성인용품이라고 하면 약간 붉은 계열의 어떤 인테리어들이 많은데, 이런 노란색 계통의 인테리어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이제 뭐 밖에 외부 같은 경우에도 막 뭔가 막 너무 휘황찬란하게 막 눈에 띄게 막 하려고 막 억지로 막 노력하는 그게 아니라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의 어떤 그런 인테리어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지금 여기 일하시는 우리 대표님과 이사님이 너무나도 또 좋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성인용품이라는 게 사실 쓰시는 분들이, 고객님들이 본인의 신체에 닿는 거잖아요. 사실 그래서 굉장히 건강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솔로즈는 자체 국내 공장이 있습니다. 네, 공장이 있어가지고 국내에서 이제 제품들을 생산을 하기 때문에, 사실 성인용품이라는 게 본인의 몸에 이제 닿는 거기 때문에 건강을 굉장히 신경 쓸 수밖에 없어요. 뭐가 재질이 좀 잘못되거나 뭐가 그러면 좀 내 몸에 이상이 있지 않은가? 이런 걱정이 있는데, 공장 자체를 저희가 가동을 해서 거기서 제품을 생산하기 때문에 그런 안정성에 있어서 타 회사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에 또 선택을 하게 됐고, 그리고 수익률에 있어서 굉장히 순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점포를 차릴 때 큰 돈이 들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투잡이 가능합니다. 예. 왜냐면은 무인샵이기 때문에 사람을 일일이 본인이 고용하고 뭐 쓰고 뭐 이렇게 하고 하는 게 아니고, 무인샵이기 때문에 본인만 조금만 이렇게 노력을 한다 그러면은 투잡 그리고 쓰리잡까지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선택을 했고요. 네.
네, 저는 일단은 솔로즈를 일단은 시작을 했잖아요. 그리고 마곡지점 점주고, 그리고 이제 솔로즈 대표님과 얘기를 했지만 이쪽 사업을 조금 더 재밌고 유쾌한 사업으로 만드는데 좀 이바지를 하고 싶고 또 도움을 드리고 싶고 거기에 또 이제 저희 솔로즈가 지금은 이제 지점이 솔로즈 지점이 많지 않지만 전국의 체인점으로 굉장히 많은 지점들이 열릴 수 있게 저 또한 열심히 노력을 할 거고, 뭐 제 주변에 있는 뭐 어떤 도와주는 뭐 인맥들과 또 연예인들과 뭐 그런 개그맨 친구들을 통해서 유튜브 촬영이라든지 SNS 활동으로 조금 더 솔로즈가 더 퍼져나갈 수 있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즈 넘버원 화이팅!